자, 이번에 2번 문항 보시면 어떤 게 지금 문제가 되면요. 자, 이쪽에 있는 각각의 값들이 문제예요. 어떤 거냐면은 이 3, 그 다음에 이 5, 그 다음에 이 7. 이와 같은 값들이 뭐냐면은 각각 다르기 때문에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밑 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이것을 각각의 값을 밑을 통일한 다음에 계산하는 방법을 취하고자 합니다. 밑을 어떤 걸로 지금 다 통일을 시킬 건지를 고민해 주셔야 됩니다. 어떤 걸로 관계없고요. 선생님 여기서는 2로 통일해 보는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냐면은 로그 2, 그 다음에 여기도 로그 2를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요것은 분모로, 진수에 있는 요 5라는 숫자는 분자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만 해주시면 안 되고요. 이 뒤에 있는 숫자까지 모두 다 로그 2에 로그 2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모에는 5로, 분자에는 7로 다시 한 번 더 로그 2에 로그 2에 분모에는 7, 분자에는 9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과정이 보이시냐면 약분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5와 5, 그 다음에 7과 7, 그 다음에 여기선 더 약분이 안 되죠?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분모에는 로그 2에 3, 여기는 로그 9인데요. 이 9라는 값을 뭐로 바꿀 수 있냐? 우리는 3의 제곱이라고 바꿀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로그의 성질에서 어떻게 바뀔 수 있냐면은 분모 로그 2의 3은 그대로 있고요. 이쪽에 있는 이 지수 있잖아요. 진수 위에 있는 지수는 어떻게 나면은 앞으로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따라서 어떻게 바뀌냐면은 2의 로그 2의 3으로 되겠습니다. 그럼 약분하니까 따라서 값은 2라고 되실 겁니다. 선생님 여기서는 이거를 2라고 했는데 혹시 다른 밑수로 하면 답이 바뀌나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요. 어떤 값을 밑수로 취하셔도 답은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셔서 3번 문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있는 값, 요것은 뭐냐면은 밑에 관한 조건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냐면은 밑에 관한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맨 오른쪽에 있는 여기는 뭐냐면은 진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에 대한 조건을 따지는 것임을 문제에서 확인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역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에 보시면은 A에 1이 되려면 몇 제곱을 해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A라는 값을 한번 써볼게요. A라는 값. A라는 값을 써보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이 현재 우리 뭐가 되길 바라냐면은 1이 되길 바래요. 그러면 여기에 어떤 수가 지수로 와야 되냐라고 얘기하면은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바로 기역은 맞다고 얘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니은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왼쪽 보시죠? 좌변 보시면은 로그 A의 M과 로그 A의 N이 있는데요. 이거를 곱할 때는 이렇게 변하지가 않아요. 뭐로 바꿔 주셔야 되냐면은 이 값이 지금 이렇게 플러스일 때 플러스 때 성립하는 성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에 대해서는 틀렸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 보시면은 로그 A의 M인데요. 여러분 지금 이게 어떤 공식과 헷갈리실 수 있냐면요. 로그의 A의 M에다가 진수 자리에 P제곱이 돼 있으면 이것은 P의 로그의 A의 M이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전체에 지금 괄호가 돼 있잖아요. 이 괄호랑 진수에만 지금 제곱을 한 거랑 서로 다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디귿도 마찬가지로 틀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보시면은 자, 여기서 로그 A의 M이라는 값이 있죠? 그 다음에 봐봐요. 자, 이쪽에 있는 지금 이 밑에 해당하는 요 값은 어디로 와 있냐면은 여기 A로 바르게 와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M, 즉 뭐냐면은 진수 자리는 이쪽에 있는 지금 분자 자리에 정확하게 와 있습니다. 따라서 맞게 변형이 됐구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문제 시작하기 전에 이 위에 조건에 대한 말을 했잖아요. 만약에 이 조건이 없다고 하면, 즉 뭐냐면은 b에 대한 조건, b는 양수이고 b는 양수이고 b는 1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만약 빠져 있다고 한다면 이 문항은 틀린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선 단이라는 조건을 통해서 조건을 포함하기 때문에 따라서 리을이라는 문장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기역과 리을이 될 수 있겠습니다.